88문. 그리스도가 구속의 유익들을 우리에게 전하시는 외적 수단은 무엇입니까? 답. 그리스도가 구속의 유익들을 우리에게 전하시는 외적이고 통상적인 수단은 그의 규례들인데 특별히 말씀, 성례, 기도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구원을 위해 택자들에게 효과적입니다. 관련 말씀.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도행전 2장 41절에서 42절. 해설입니다. 소요리문답 84문은 사람의 각 죄가 금생과 내생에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받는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85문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과 회개, 외적 수단들을 근면하게 사용할 것을 요구하신다고 말합니다. 이에 따라 86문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무엇인지, 87문은 생명에 이르는 회개가 무엇인지 밝힙니다. 그리고 88문부터 마지막 107문까지는 외적 수단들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자세히 다룹니다. 그리스도가 획득하신 구속을 우리에게 적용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 적용은 그리스도와의 연합, 효과적 부르심, 칭의, 양자됨, 성화, 믿음, 회개 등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성령 하나님은 구원을 우리에게 적용하실 때 외적이고 통상적인 수단을 사용하십니다. 이 외적이고 통상적인 수단을 우리는 보통 은혜의 수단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은혜의 수단이라는 말 자체는 상당히 포괄적입니다. 신자들이 보통 사용하는 은혜 받는 수단들도 여기에 포함시켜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찬양을 통해서 은혜를 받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교회의 여러 가지 봉사활동을 통해서 은혜를 누립니다. 교회를 떠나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할 수 있는 수단은 많습니다. 아름다운 자연과 생태계의 놀라운 신비, 인간이 이룩한 문화와 예술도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을 드러내줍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인생의 희노애락이 얽힌 사건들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가 인생에서 접하는 모든 것들이 은혜의 통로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새겨진 만물이 은혜의 수단들입니다. 하나님이 고난과 역경과 승리를 통하여 섭리하시어 우리를 기르시기 때문에 우리의 경험들도 은혜의 수단이 됩니다. 하지만 소요리 문답에서 은혜의 수단이라고 할 때는 이것들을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것들이 객관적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조관적 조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통상적으로 주시는 은혜가 좀 더 객관적으로 드러나는 의식을 통해 주어질 때 은혜의 수단이라는 말이 꼭 들어맞습니다. 교제와 봉사와 찬양과 같은 것들은 은혜의 수단이라기보다는 오히려 그 은혜를 받아서 행한 열매에 속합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는 외적 수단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말씀과 성례와 기도입니다. 신비주의자들은 이러한 외적 수단을 등한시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직접 자유롭게 은혜를 주신다고 믿고 개인의 내적 증거를 중시합니다. 외적인 수단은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것으로서 육에 가까움으로 영의 세계와는 관련이 없다고 보기 때문에 자유의 성령이 그런 틀에 박힌 방법으로 역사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성령 하나님이 개인의 영혼 안에서 직접 역사하는 경우에는 결국에는 말씀이라는 은혜의 외적 수단이 필요합니다. 사실 말씀과 성례와 기도라는 은혜의 수단 자체가 은혜를 기계적으로 부어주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영적이고 신비한 은혜를 주실 때 이것들을 외적이고 통상적인 수단으로 사용하실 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 자체로 초월적이며 영적입니다. 이러한 차원의 은혜가 유한한 피조물인 우리에게 부어지려면 외적이고 통상적인 수단이 꼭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과 성례와 기도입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